자, 자, 안녕하세요. 세종대 홍성준 티비의 홍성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가 이제 또 가빈쌤이라고, 가빈쌤을 한번 모셨는데요.
네.
아, 우리 또 가빈쌤, 박정현님을 또 모셨습니다. 그, 네, 우리 또 출연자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게 닉네임이 가빈쌤이에요.
반갑습니다. 네, 그쵸.
닉네임이 가빈쌤이고, 성함은 이제 박정현이고, 이제 강사로 이제 활동하고 계시는데, 가빈님, 이 뜻이 뭐예요, 뜻?
네, 네, 닉네임이 가빈이에요. 네, 네.
이름.
좋을까 빛날 빛. 제가 예전에 한자 사전 막 찾아서 하룻밤 이틀밤 고민해서 한자를 찾다가 결정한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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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네.
그냥 좀 빛나게 막 닉네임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네네.
네.
아, 그래서 뭐 컴퓨터를 배운 사람들 모임에서 이렇게 닉네임이 만들어졌다.
네네. 네네.
아, 그렇군요. 그때 이제 수강생, 어떤, 이때는 어떤 수강생들이 있었나요, 이때는?
그때 그때는 컴퓨터가 나오기, 아니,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이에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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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이라서 그 피씨로 저한테 윈도우, 엑셀, 파워포인트, 한글 뭐 이런 거 공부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컴퓨터를 배운 사람들의 모임이란 다음에 카페를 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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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카페에서 이제 카페 가입하려면 카페 지기에 닉네임도 있어야 되고 회원들 닉네임도 있어야 되는데 그때 제가 어르신들 가르치면서 닉네임을 막 지어드렸고 또 어르신들도 저보고 빨리 닉네임 지어오라고 해서 제가 사전 찾아서 지었는데 그때 어, 어르신들이 가빈, 뭐 가빈쌤, 가빈 선생 이렇게 불러주셔갖고 지금까지도 이렇게 유지되고 있고 그 어르신들을 아직도 만나고 있어요.
아, 네네. 그렇죠. 음, 아하. 예. 네네네. 네. 예. 음, 아하. 아,
칠십 대가 넘어서 지금 팔십 대를 달리고 계신 어르신들인데 네, 그때 피씨를 배워서 지금 스마트폰을 만나서 너무 잘 쓰세요.
아, 그분들도, 예. 오, 야, 그러니까 요즘에는 스마트폰만 있어도 뭐 어떤 자기의 홍보 활동이라든지 이런 건 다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 예. 네. 음. 그쵸. 근데 그 어르신들이 오십 대, 육십 대에 저한테 배우셨으니 스마트폰을 만났으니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예, 예, 예. 아, 그러니까요.
네.
아.
지금도 모일 때마다 뭐 한 개씩 가르쳐 달라고.
아, 그러니까요.
<laughs> 네네.
맞아요. 저희 뭐 어머님도 가끔 가다가 저한테 어떤 막 동영상, 사진하고 동영상으로 이렇게 막 춤추고 있는 그런 걸 보내주시더라고요.
어. 오,
그래서 이런 걸 어디서 배우셨냐 그러니까 어떤 모임에서 배웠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못하는 기술을 <laughs> 어머님이 알고 계시니까, 아, 제가, 제가 뒤처지고 있구나.
오. 그럼 어머님한테 배워야 되는 거예요?
어머님한테 <laughs> 기술이 뒤처진다.
아,
그래서 뭐 현재는 직업이 그러면 이제 뭐, 예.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보니까 뭐 하숙집 아줌마, 아, 집수리 전문가나 이런 것 같아요.
음. 그건 미래의 직업을 꿈꾸고 있고요. 어. 오, 네네. 집수리 전문가.
아, 네, 네, 네.
저는 건축을 전공했고요. 건축공학을 전공했고 경영학 석사까지 했거든요.
어, 네네네.
근데 점점 제가 쉐어하우스, 게스트하우스 이런 것도 이제 취미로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주도에 조그만 방 하나짜리 게스트하우스 운영하고 저희 집에서 쉐어하우스도 운영하고 이러다 보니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기본으로 깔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건축을 집을 저렴한 시골집을 사서 뚝딱뚝딱 뜯어 고친 다음에 사람들 모아서 같이 놀아.
아, 네, 네. 아, 네. 네. 아, 아, 아,
예, 하숙집도 하고 싶고. 근데 하숙집은 아마 서울에서 해야 되니까 조금 돈이 더 필요한 것 같고, 그래서 저도 경매에, 우리 선생님처럼 경매에 좀 저는 관심만 있었고 자본금이 없어서 예, 막 임장 다니다가 얼마 전에 누구의 소개로 예, 가서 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거는 경매권 아니고 공매권도 아니고 그래서 시골집을 하나 구입을 해서 지금 계속 집수리 중에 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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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셨군요. 음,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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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잘 되면 어떤 분들이 우리 집도 하나 사줘.
아,
나도 시골집에 세컨하우스 갖고 싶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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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나도 전원주택 갖고 싶어. 이런 분들이 이제 한 분 한 분 나오니까 음, 강의는 강의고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으니 나머지 시간엔 또 집을 뜯어고치는 즐거움을 누리고 주말에는 사람들 거기다가 초대해서 파티도 하고, 예, 이런 일을 계속 하고 싶은 거예요.
예, 예, 아하, 예, 예, 예. 아, 아, 계속하고 싶으시다.
노는 문화, 잘 노는 문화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렇죠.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음, 그래서 현재의 직업은 강사, 미래의 직업은 뭐 하숙집 아줌마, 시골집 집수리 전문가.
아, 네, 굉장히, 굉장히 또, 예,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네, 그런 거 하고 싶어요.
아, 그러면 이게 쉐어하우스를 현재는 하고 계시는 것도 이게, 어때, 월세는 좀 괜찮아요, 월세.
네, 현재 하고 있어요. 저는 방이 두 칸이고요.
네네네.
그래서 월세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받습니다.
네, 어, 야,
그래서 구십만 원으로 저기 집 살 때 대출한 거 있죠.
그 이자 내고.
네, 원리금 딱 내면 요즘은 이자가 올라서 조금 부족해요.
예, 예. 아, 좀 더, 좀 더 내야, <laughs> 좀 더 내야 되네.
예전에는 조금 남았는데. <laughs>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 이자 때문에, 금, 금리 인상 때문에 다들 머리가 아프십니다.
어, 힘들어요. 예.
이게 빨리, 예, 예.
그, 진짜 한 사, 오 개월 만에 이십만 원이 뛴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니까 국가적으로 빨리 금리를 좀 낮춰주는 빨리, 예, 안정 빨리 좀 시켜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laughs> 좀 안정화 됐으면 좋겠어요. 예.
이 스마트폰 하나로 이 돈 버는 세상인데, 이 블로그 유튜브로 이게 돈 버는 방법, 이게 무엇인가요?
네. 있죠.
예, 어떤 거예요?
많아요.
어떤 거예요?
저도 지금 그 우리 선생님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지만 저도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블로그도 운영합니다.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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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가르치다 보니까 운영한 게 아니라 좋아서 하다 보니 의뢰를 받아서 강의를 나가기 시작했고, 지금 저도 쉐어하우스, 게스트하우스도 다 블로그로 연락을 받아요.
예, 예, 예. 아, 예. 아,
그래서 제주도에 있는 게스트하우스도 계속 손님이 들어가니, 예, 거기서도 또 월세 개념이 나오고, 예, 저희 집에서도 월세 개념 나오고, 또 블로그 포스팅으로 다른 친구들 물건도 팔아주고, 또 다른 집 부동산 임대도 계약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수수료처럼 소개비가 살짝 살짝 들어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팔아주고, 네, 해주고, 오, 그러니까요.
물론 블로그에 광고 수입도 들어오고, 예, 유튜브로 봤어요, 블로그로 봤어요, 혹시 방 있나요?
오, 네, 네.
이렇게 연락이 오는 거죠.
아,
그러니 꾸준히 했으면 좋겠는데, 이 블로그든 유튜브든 뭐 페이스북이든 뭐든 수입의 세 가지 방법이 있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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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해도 되나요?
그럼요, 그럼요.
예. 세 가지 방법 중에 하나는 직접 수입.
예, 예.
내 것을 파는 거예요.
내 것을 판다.
예. 내가 고구마를 심었으면 내 걸 팔고, 사과를 땄으면 내 걸 팔고, 예.
예, 예. 오,
그 다음에 내가 재능이 이런 재능이 있어. 뭐 춤추고 노래하면 나를 팔 수도 있는 거니까.
네네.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첫 번째 수입. 두 번째 수입은 이제 간접 수입.
오, 예, 예.
내 친구 거 팔아줘서 수수료 먹는 거죠.
어, 네네네네. 아, 그렇죠.
<laughs> 예, 내 친구, 그쵸.
처음부터 계약을 해야 되겠네요. 나 얼마, <laughs> 얼마 해줄 거니까 얼마 줄래?
어, 어, 근데 그게 이제 구독자가 없으면 계약이 성사되지 않으니 그때는 그냥 기부로 막 하다가 어느 정도 구독자가 생기고 블로그 이웃이 생기면 그때는 정말 한 건당 엄청난 수입이 들죠.
뭐 이런 거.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예,
체험단 같은 경우에 무료로 식사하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예,
무료로 식사하는 분들은 한 삼백 명, 오백 명의 그 팔로우 이웃을 가지고 있고요.
예, 예,
거기를 딱 초과해서 넘어가기 시작하면, 이웃이 많아지기 시작하면 한 건당 원고료 수수료가 오만 원, 십만 원, 뭐 삼십만 원까지 가요.
예, 예, 예. 오, 네네네네네.
하나, 글 하나 쓰는데 그럼 하루에 삼십에서 오십을 매일 번다고 생각해봐요.
와, 대박인데요?
그러니까 블로거도 수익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럴, 예, 그러면 조건이 있는데 저는 블로거는 지금 강의를 갔다 오고 나면 힘들어서 <laughs> 아침에 운전을 해서 가고, 예, 강의를 하고 저녁에 돌아오면 너무 피곤해서 이제 체험단 활동은 하지 않아요.
아, 그런 의뢰가 자꾸 들어오시는 거예요. 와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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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예, 예.
근데 저는, 예, 그러니까 그 다른 사람과 막 저처럼 이렇게 떠드는 직업이 아닌 사람들, 조용히 뭐 이렇게 가서 밥 먹고 글 써주고 싶은 사람들은 이게 직업이 딱 맞을 것 같고요.
너무 힘들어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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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 세 번째 수입은
아, 이게 일, 일이 많아요, 그러면?
어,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어요.
예,
예, 왜냐면 광고 그 체험단 원고료에 따라서 어느 정도 요구를 하는 데가 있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를 들어 사진 삼십 장에 동영상 두 개 놓고 뭐 글자는 많이 좀 써달라, 오천 글자 써달라 이러면 일이 많은데, 예, 그런 조건이 또 없는 데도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하루 오만 원, 십만 원에 뭐 하나를 쓸 수도 있고 두 개, 두 개를 쓸 수도 있고.
예, 예,
어, 여기서 잠깐 번외로 가면 제가 존경하는 분이, 예, 얼굴도 못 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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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체험단 의뢰를 받아서 체험단 의뢰를 주고 이런 일을 잠깐 했는데 오십삼 년생?
예, 예,
오십사 년생? 예, 제가 원고료를 지급하려면 삼 점 삼 퍼센트를 떼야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삼 점 삼 퍼센트를 떼려면 이제 아무래도 주민등록번호랑 계좌번호를 받아야 되니까 저기 선생님 주민번호하고 계좌번호를 보내주세요 하고 났더니 보내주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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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근데 오십사 년생이신 거예요. 어머님 통장이세요? 제가 그랬어요.
예, 예, 예.
전데요?
아, 오십사 년생인데 이걸 하신 거구나.
나이가 몇 살이세요? 그쵸, 그쵸. 음, 제가 바로 전화로 존경합니다.
오, 예. 아,
이 말이 그냥 고개를 숙이는 거예요.
그럼 가르쳐 주신 거예요?
아니요.
아, 혼자 하신 거예요?
예, 예, 예. 혼자, 그래서 어떻게 배우셨어요, 어머니?
오, 예,
그랬다. 그랬더니요.
자, 그 육십에 정년퇴직을 했는데 친구가 블로그 배우러 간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같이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갔는데 지금 칠십이 다 되셨는데 매일 수익을 십만 원, 이십만 원씩 번다고 생각해 보세요.
오, 네네네. 오, 매일, 오.
스마트폰 하나로.
아, 일이 자꾸 나오는군요.
더 많아지면 더 많아지죠.
오, 예.
유튜브도 구독자가 늘으면 늘지 줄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블로그도 마찬가지로 시작을 하면 시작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뭐든지 시작을 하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첫 번째 직접 수입은 내 물건을 파는 거지만 두 번째는 남의 사건들을 도와주는 일인데 기부라고 생각해도 되게 기분이 좋은데 원고료까지 생겨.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어, 체험단 비용이나 원고료가 생겨요.
어, 어, 예.
이걸 기자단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오, 예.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수입, 세 번째 수입은 광고료예요. 이제 구독자 많아지고 이웃이 많아지면 뭐 블로그 같은 경우 파워링크가 붙고 그 다음에 블로그 같은 경우 광고가 붙잖아요.
아, 예.
거기에 애드센스 파워.
아니, 그러니까 그거 보니까 블로그도 보니까 에스에스 파워 이거 하는 건 그것도 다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네네. 네, 저 애드센스 파워는 그냥 붙는 게 아니고 꾸준히 한 사람.
응. 아,
글을 한 오십 개 정도 쓰고 신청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이버에.
아, 어디 네이버에다가.
네, 네이버에 신청하시면 수락이 되면 광고가 붙고 광고가 붙어서 어느 정도 금액이 쌓이면 통장 번호 넣으라고 하면 넣으면 바로 찍혀요.
아, 네. 오, 아, 그런 것도 알려주시는 거예요?
제가 첫 번째 찍힌 게 오십팔만 원? 오십팔만 이천 원인가 그 정도.
와, 아, 어머머머.
그러니까
제일 많이 찍힐 때는 언제? 제일 많이 찍힐 때는 어, 저, 한 번에요.
<laughs> 그게 제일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예, 한 번에.
어, 근데 그게 꾸준히 들어와요, 그러면?
예, 예, 예.
한 달에 한 번씩 들어와요?
똑같아요. 유튜브랑 블-, 네이버랑 똑같은데 요즘 이제 코로나 시대에 비대면 시대가 되다 보니까 유튜브 수입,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이 좀, 좀 많아졌고 그래도 아직 네이버 검색하는 사람 또 엄청 많으세요.
음, 네, 음, 음. 오,
예.
와,
그래서 이 세 가지 수익을 같이 누려도 되고 아니면 그냥 나는 직접 수입만 누리, 누리셔도 되고 근데 뒤에 간접 수입이나 광고 수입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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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직접 수입은 친구가 없어도 나 혼자 막 올리면 팔려나갈 수 있어.
네, 네네네네, 네, 네,
네, 그런 키워드 같은 걸 잘 잡으면. 그런데 간접 수입이나 광고 수입 같은 경우에는 나 혼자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럼요.
이웃 관계를 잘 맺어서 내가 글을 올렸을 때 이 이웃들이 봐주는 팔로워들을 모으면
아, 그러면 그런 단톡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단톡방을 만들어서 품앗이 활동을 해도 되지만 그냥 블로그면 블로그, 유튜브면 유튜브에서 글만 매일 올리는 사람보다 글을 올리고 사람들과 막 이웃 교류를 하면 그 친구들이 봐주고 막 이러면 그 사람들은 엄청난 조회수가 나와요, 하루에.
네, 음, 음, 네. 오,
그 하루 조회수에 따라 예, 사람들이 원고 체험단을 의뢰할 때 원고료가 달라지는 거죠.
야, 네.
이제 블로그도 거의 블로거도 그동안은 직업이 아니었는데 이제는 거의 직업화되고 있고, 예, 세금도, 세금도 일 년에 삼백인가 오백을 초과하면 세금도 부과돼요.
아, 네, 네. 그러니까요. 어, 어, 맞아요. 어, 와. 아니, 그러니까 어떤 블로그 가보니까 이 하트하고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려 있더라고요.
바뀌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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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오십 개가 넘으면 쌍하트가 달리거든요.
이거는 완전, 완전 어떤 분은, 예.
기분 되게 좋죠.
오,
막 하트가 이제 쌍하트가 달리기 시작하면.
그건 진짜 실력인 거네요.
아니,
한마디로.
뭐 모르겠습니다.
꾸준함.
아, 꾸준함.
음, 꾸준하게 하면 실력은 자동으로 성장하는 것 같아요.
와, 예.
음, 그래서 저는 블로그하고 유튜브만 해도 나머지 이제 그 해시태그로 진행되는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쉽게 할 수 있어요.
아, 야, 예, 네, 예, 예, 예. 와,
그래서 블로그 마케팅하고 유튜브 마케팅은 꼭 공부를 하셔서 하루든 이틀이든 공부하셔서 시작을 빨리 하는 게 좋겠다.
예. 어, 가빈쌤이 이런 걸 가르쳐줘요?
네네, 저, 네.
오, 가르쳐, 어, 어떻게 가르쳐줘요?
아, 보통 그, 아, 대, 비대면 강의는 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요청, 강의를 요청하면 이렇게 가르쳐줘요. 아, 안 해요?
네, 그게 중요하죠.
온라인 강의만 해요?
온라인 강의는 하지 않는다고.
아, 그냥 무조건 만나서만 알려주는 거야.
예, 예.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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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강의를 삼십 년을 했습니다. 삼십 년 하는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겠죠. 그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난 사람 중에 어, 초등학생 친구부터 칠십 대, 팔십 대까지 있어요.
예. 오,
그 많은 사람들의 실력도 다 다르고 핸드폰의 사양도 다르고 통신 속도도 다르고 요금도 다르고 기종도 달라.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다 다르니, 그리고 또 이분들의 실력이 달라.
음. 아,
그래서 정말 팔십 대이신데도 기본적으로 뭐 병원 예약부터 인터넷 뱅킹은 이건 기본 아니야?
네. 그렇죠.
이러시는 분도 있고, 사십 대, 오십 대 주부님이 어, 나 그거 못해, 어떻게 해요?
예. 어, 그렇죠.
이러시는 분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 인터넷으로 온라인으로 제가 유튜브로 이렇게 실시간 방송을 한다고 해서 그들이 다 알아듣냐?
예, 예, 예.
이게 아니죠. 그래서 가격, 강의의, 강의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수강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만나서 이분이 못하는 것과 이분이 못하는 것 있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걸 보고 도와줘서 이 모든 분들이 변화하고 성장하면 제가 흐뭇하지 않을까.
네. 아, 아.
이게 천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면 이렇게 가빈쌤한테 이렇게 배워가,
<laughs> 예, 사람들이 변화하는 걸 제가 되게 행복해하는 것 같아요.
근데 가빈쌤한테 이렇게 배워가지고 이렇게 블로그하고 유튜브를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좀 변화된 사람들 중에 성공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네.
그분들 중에, 아, 나는, 예.
그분들 너무 바빠서 제가 출연해달라고 해서 못 나와요.
아, 그래, 그런데 이제 그분들 중에, 아, 가빈쌤 나 요즘 얼마 벌었는데 막 이렇게 자랑하는 사람들 있어요.
네. 있어요.
얼마 있어요, 얼마.
있어요.
얼마나 벌었대요?
얼마 벌었는데는 직접 수입이라서, 예를 들어서 제가 비뇨기과 원장님을 수업을 했어요.
예, 예.
딱 하루.
오, <laughs> 이소일코 원장님이요?
근데 비뇨기과는 사실 고민스럽잖아요.
예, 예, 예.
남자분들이 어디 가서 물어보지도 못하고. 그리고 비뇨기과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저는 본인이 직접 모든 블로그든 유튜브든 본인이 하라고 예, 하는 주의예요.
음, 음, 예, 음, 음, 예, 음, 예,
맡겼어요. 아이디 두 개를 맡겼습니다. 그랬는데 아이디 두 개를 막 저기 블로그 관리해달라고 맡기면 돈을 줘야 돼요.
예, 예, 그렇죠.
그쵸? 왜? 관리해주니까 돈을 줘야 되고, 또 그 블로거는 비뇨기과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원고도 줘야 돼.
그렇죠.
사진도 줘야 돼.
그렇죠.
원고도 주고 사진도 주고 돈도 줘.
예, 그렇죠.
그럼 뭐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laughs> 수업을 한번 오시라. 딱 하루만 내시라.
아, 스스로. 스스로 좀 배워라. 예, 예,
네, 그랬더니 이분이 아이디 하나만 줘봐. 그리고 직원한테 들고 오셨어요.
예. 예, 예,
그 아이디 하나 가지고 하나는 돈 주고 맡기고 하나는 자기가 해보겠다고 들고 오셨는데 그날 하루를 딱 배우고 완전 바뀌었어요.
예. 아, 네. 아,
비밀 댓글이 사백 개, 오백 개씩 넘어가고요.
아, 비밀 댓글. 예, 예.
예. 그 쌍하트는 뭐 사천 개씩 넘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전화 받지도 않으세요.
오,
너무 바빠서. <laughs> 저 죄송하다고.
아, 오, 오, 야, 예, 예,
그러니까 모임 같은 거 저희 이제 꾸려나가면 시간이 안 된다고. 근데 이제 수업하면서 들은 얘기는 비뇨기과 같은 경우, 예를 든 겁니다.
음, 음,
비뇨기과 같은 경우에는 직원이 다 남자여야 돼요. 네, 들어가는 입구에 카운터나 저기 인포에 여자분이 딱 있으면 남자분들이 문 열고 들어가다가 지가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아, 예,
이해하시죠? 그러면 그 남자분 뒤에 따라오는 그 사 인 가족, 예를 들어서 이 인 가족이든 사 인 가족이든 비용이 엄청 들어가는 거예요.
아, 웃겨. 예, 예, 예. 음, 네네네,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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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급여가 다른 거죠. 여자분의 급여와 남자분의 급여는. 그런 직원이 다섯 분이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에 벌어야 되는 양이 있으니 본인은 이제 수술을 몇 개를 하고 이 계산을 막 하시는데 이게 안 되니까 영업을 그동안 저녁마다 술을 드셨대요.
음, 어, 네, 네, 네.
그러니까 소개 소개 받아서 술을 먹으면 이분이 속상한 얘기를 털어놓으신대요.
아, 아,
그럼 그 다음 며칠 후에 수술 날짜를 잡고 약속을 잡고 내담을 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상담이 이루어지니 본인 몸은 계속 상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술을 먹으면 말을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블로그를 하기 시작하면서 비밀 댓글이라는 게 이제 달리잖아요.
어, 어,
저녁에 퇴근하면서 집에 가셔서 계속 이 스마트폰으로 댓글을 본인이 하는 거예요.
네, 아,
블로그 맡긴 관리인 블로그가 다는 게 아니라 관리인 블로그가 달면 한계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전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답에, 답변에 한계가 있는데 이 선생님은 본인이 직접 다시는 거죠.
네네네.
네. 그래서 굉장히 성공해서 제가 얼굴을 볼 수 없는 분이고요.
아, 예.
그분이 또 소개시켜 주신 분이 산부인과에서 오신 부원장님이신데 이제 산부인과도 또 어떻게 뭘 해야 될 것 같은가 봐요.
음, 오, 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쪽에서도 오셔가지고 저한테 배우시고 또 여행하려고 오신 분도 있어요.
음, 음, 여행하려고 그걸 배워요?
예, 예.
오,
아, 어, 한 달짜리 여행을 만약에 떠나요.
네,
한 달짜리 여행은 보통 성지순례, 예, 두 달.
그렇죠. 네,
근데 오늘 사진을 막 찍어. 내일 또 사진을 찍어.
네, 그렇죠.
그럼 얘가 꽉 차는 거예요, 이제 스마트폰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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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진 찍고 게스트하우스 들어가서 블로그에 올리고, 그 다음 싹 지우고, 그 다음날 또 떠나는.
음, 올리고, 오, 아,
그래서 여행을 하려고 저한테 오시는 분도 있고, 네, 자기 물건을 팔려는 분, 자기를 기록하고 싶은 분, 그 다음 뭐, 또 다른 친구 가게가 잘 됐으면 좋겠다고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도 있고, 친구 따라서 왔다가 그분이 더 잘하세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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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래서 그분은 광고 수익을 첫 달에 어떤 분은 이제 삼천팔백 원 벌었어요.
음,
이게 기본이에요.
예, 예, 예,
첫 달은. 네, 삼천팔백 원 벌었어요. 이러고 이런 분도 있는데, 지금 경상남도 저희 창원에 있는 제 팬들이 좀 있습니다.
아, 예, 오,
<laughs> 그, 그분들은 선생님 저번 달에 뭐 십몇만 원 찍혔어요. 선생님 밥 사드릴게요.
어, 오,
뭐 이런 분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몇십만 원까지는 얘기를 해요.
예.
그다음부터 얘기를 안 하세요.
어, 돈 달라.
<laughs> 그런가 봐요. 그런가 봐요.
아, 돈 달라. 아니요, 돈 달라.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그 가빈쌤이 그 어떤 뭐 어디 공고 나와 있나요? 어디, 어디다가 이렇게 신청을 해달라 뭐 이런 거 강의 강의를 신청해달라.
뭐? 아, 밴드가 있습니다. 예, 예.
밴드, 밴드, 아, 밴드, 예.
제가 밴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가빈쌤 이렇게 검색하면 밴드 나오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그 가빈쌤 이렇게 밴드 검색해 보시면 그 가빈쌤 밴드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꼭 강의를 듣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네이버 밴드에서 가빈쌤 한번 검색해서 한번 꼭 가입하셔서 보셔도 되고, 뭐 이렇게 네이버에서 쳐도 나오잖아요, 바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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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거기 네, 이렇게 치면 이렇게 또 블로그라든지 이게 다 연결될 것 같으니까요.
가빈쌤, 박정현 강사. 예.
이렇게 해서 꼭 연락해서 한번 꼭 한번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